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은 니느웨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그 흔적도 찾아볼 수 없게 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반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자는 포악할 뿐만 아니라 당시 세계의 지배자인 앗수르를 동물의 왕 사자에 비유하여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자의 굴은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나훔은 본문에서 그러한 사자의 굴이 어디 있느냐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토록 번성하였던 화려한 성읍 니느웨가 멸망하여 흔적도 없이 사라졌음을 일컫는 말입니다. 니느웨는 강의 범람으로 인하여 파괴되고 바벨론 군대에 의해 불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하여 니느웨의 유적지는 십구 세기에 이르기까지 그 흔적을 찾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나훔은 아직 니느웨가 멸망하기 이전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가 활동할 당시에 니느웨는 멸망의 가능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훔은 마치 니느웨가 이미 멸망하기라도 한 것처럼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혹자는 나훔서가 니느웨 멸망 이후에 기록되었을 것이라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나훔서는 니느웨 멸망 전에 기록된 니느웨 멸망 예언서입니다.
나훔이 니느웨 멸망을 이미 성취된 것처럼 기록한 것은 니느웨 멸망이 확실히 성취될 일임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성경은 종종 미래의 일을 이미 이루어진 일처럼 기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를 예언적 과거형이라고 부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장차 이루어질 일이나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로 주어진 것인 바 분명하게 성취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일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임을 강조하기 위하여 과거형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선지자들의 그러한 확신은 그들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됨으로 진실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참으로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 말씀의 성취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고 결국 그 믿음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신실하신 분이기에 반드시 그 말씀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그리하여 비록 미래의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그것은 과거의 일인 것처럼 확실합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구약 선지자들이 가졌던 것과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비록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미래의 일로서 우리에게는 예언이나 약속의 형태로 남아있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 이미 이루어진 것으로 믿는 믿음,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여기는 믿음이 우리에게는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진실된 것인지, 얼마나 확실히 성취되는 것인지를 충분하고 다양한 증거를 통해 우리에게 입증해 보이셨습니다. 실로 그분의 모든 말씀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이루어지리라 말씀하신 것은 말씀 그대로 일 점 일에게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성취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받은 이 확실한 증거에 입각하여 장차 그렇게 될 것이란 약속의 말씀 또한 그대로 성취되리란 확신을 갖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자들은 그 처한 상황과 형편이 힘들다 하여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에 낙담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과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믿고 행한, 이루어진 것처럼 믿고 행한 모든 자들의 삶을 책임지셨으며 그들에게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며 믿고 살아간다면 참으로 흔들림 없는 굳건한 삶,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온전하며 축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